벌써 4편에 벌써 chapter 4 지금 방금 검색을 해봤는데 chapter 12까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chapter 4라면 3분의 1인데요. 벌써. 그럼 요주 엔딩 보는데 한10몇 시간 걸리고, 남주 엔딩 보는데 10몇 시간, 30시간은 걸린다는 건가? OMG. 어, 디코이님 오랜만입니다. 갓겜입니다. 이건 재밌는데요. 생각보다 이제좀이릭터가움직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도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도이정이 정도. 이

느낌이대서성덕들은 캐릭터 목소리 듣고 바로 그 성군 걸 아는 건가 루카야 <laughs> 유이たちの姿が見えないのも 남캐는 버립니다. 어차피 남자 성은 적어 카드 7스가 근데 호리에 유이씨가 원래 엄청나게 유명했던 거는 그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그 애니메이션 뭐였지? 그... 모노가타리시리즈 어떤 캐릭터였는데 그 캐릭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 캐릭터가 가장 유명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성우는. 이 아라시 성우 호리에 유이씨는 물론 랑모 하시는 사람들은 쉐리 성우라고 알겠지, 렌 성우나 쉐리 성우. 어, 마크가 하지만. 베르나는 니다미겠다 소. <laughs> 대기의 키운 똑같죠? 어, 이 게임도 애니로 나온다고요? 그래요? 기대되는데. 카렌 렌타이조 카렌 얘는 나쁜 애야, 착한 애야. 카렌 렌타이조이그라뉴 히무카의 를 바꿀ためだとい. 기 신작이에요. 가면은 5월달에 나온다는 거예요. 아 요즘 애니메이션안 봐서. 봐야겠다. 나중 시간 내서. 저녁에 콘솔 방송 안 하고 애니메이션 보고 싶다. 나을까나 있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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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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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원 되면 사세요. <laughs> 당장 할거 아니면 한 3, 4만 원 되면은 게임 사서 하세요 스킬 클래스 S. 브레인 이아일초 능력 아, 그런 거였어? 개사기네. 그지사네 이마 카렌가 썼다건 초고속다. 私ンら、痕跡ーメえラシナ。Hubukino シノシンソーイうマうカレンを追跡する急ごうソゴハトンセンモリー直チキうチキルタカモス。 저쪽이구나 길이 응. 반대였어요 복제가 두개였지 아, 이씨, 맞다, 이거, 그거다, 제 제네들 그거야, 해되는 애들이잖아 <웃음> <웃음> <옛날에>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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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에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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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하 타라. 케이를 빨리 채우는 방법 없을까조금만만다공격 <laughs>

아좀 기억이 안나네 그래도 뭐 대충은 알겠네데 물! 그 다음에 전기공격 그러면 감정 그 다음에 L2 오우 템 벗고 갑시다. 음, 그래도 뭐 노말 정도 하니까 괜찮네. 어, 적당한 것 같다. 적당한 난이도, 적당한 재미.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우 비가 좀안 왔으면 좋겠네. 제주도는 어떤가요, 다니님? 비 많이 옵니까? 부산 비 너무 많이 옵니다. 어이 마세 다른가 이르 줘. 말 적응한 어. 신캐인가? 그렇군. 영기 비가 너무 많이 와 가지고 눈 이상해. 신캐. 주노력작. 어? 가 레벨이 50인데?

안녕. 그 가상 태입니다 살려 주세요. 잘못했어요. <laughs>

살려 주세요. 잘못했어요. 오지마요 너무 오래 버텨야 되는. また 바카나. そ소리は 重ねランドもやユイとスメラギ待てその嫌味な声はそうかじゃあ君たちはスウォー事変のタイミングでふーんユイとスメラギ目が見えないようだねはい嵐スプリングだな。よろしいいやこの姿を見てわかる通り

あお前あの人に会ったのか。まあいい過去の俺と、カサネが作り出したち出しゃんストリネうだョン、カサネ、ジュリョクソーサー、を操作する力が、カサネはチカンチあウ、ハシペルボインデーション、グス。リバド。 そうか時空を超えた先の世界に存在し続けることができキ、ヒミノチカラニマキコマレタモイトアラハバキン、ウシエテクレタアラハバチョトパシオク、ドコモキケンっワチンアイナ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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イイナイナイナくナイナイ 알겠는데, 왜 얘네들이 나오는 거지? 세모를 맞춰볼 때입니다. 아이템을 먹는다. 아 이거 동료들이 다 사라져서 또 전투가 어려워진 것 같은 이 느낌. 동료들이 필요해. 나 혼자 싫어. 나카마가 필요하다고. 이 친구야. 여기서 혼자서 이렇게 어 떠돌아다니는 거 별로 좋지 않아. 아유, 템이 참 맛있게 생겼네요. 템을 먹고 싶게 생겼어요. 템이 참 먹고 싶게 생겼어요. 말 걸기, 도마도 때 일어나 놓고, 가사네가 이즈카그 안 보이는 유이토 씨, 네가 했다나? 50年前、セイラン氏の反乱があってから、そして俺を、ユイとスメラギを、俺は逆らえなかったカ,イのカイトにコンマンサカイトにアジアを変えた。あ、のルです。カサネはその犯人だと言われて、ゆ何を信じて。私が評議会議長を殺した俺も現場を見たわけじゃない。 重ねが姿を消したのも実際は…私はあなたのお父様を殺したりはしないわ話を戻そうか重ねが消えた後、そして俺は海藻を罰や…る姉ちゃんそして行くうちに <laughs>、うん、くなどけ…俺と重ねの超能力は同じ 同じ、だから。俺自身も時間跳躍能力。そして、男女は四十の。俺たちが同じ超能力を持つ。発見<計>。互いの力が共鳴して。大部分は重ねの力によるもので。でも、何がきっかけで。本来、あのゲートは。時間跳躍の際に。だが。重ねが時間。それどころか。俺が。

50年前に戻ってまだクナド・ゲートが成長する前に無理よあなたはナオミの大切な人なのそれにレッドストリングスは感情の起伏によって発でも大丈夫だそのためのそれはな50年前から怪異の研究は進んでいる遠ざける方は もうね、ク <music> イーン、ブロードリー는ポーションが転がる。まさかあな。おこがましいかもしれない。そうだ、じゃないわ。はさね。今の俺は、ニューヒムカでは。人間をヨーカイニカイル、ゴジューネ

교조의 영웅다だから. 뭐? 나이なんか 저기, 마가네 그렇게 막히고 가 어떡합니까, 고객님. 자, 살한 겁니까? Oh shoot. 왜 자살하냐구. 난 아직 이해를 못했다구. 저게, 그, 언니가 준 건가 보네. 50년 미래 와서 남주 자살하는 거 보고, 누군 누가 자기 언니 저렇게 만들었는지 듣고 다시 원래 세계로 돌아가는 여주인공 무지무지 내용이 심오하네요 뭐넷플릭한 만큼은 아니지만 <laughs> 현실로 돌아왔군요 그래서 또죽여야 되는 거야 남주의 아빠를. 가사네, 저기 있단 네, 지정을 아라시たち가 키게 지ってる와. 교 대장たち모 미 하루카의 테레파시. 뭐야. What? 오가리나사 가사 아라시의 추측을 키게 다라

バッドエンディングこのゲームがバッドエンディングですかそうかつまり、2070年がクナトにできたあの穴は疑似的なブラック厳密には違うんだろうねかさ本来はあれを操って時間を移動するのではなく、人間の脳が作り出したものだからこそシステマチックそれが消えないということが 世界にゲームは、及ぼいているでそれで、カサレは、ーケティカルガー。いえ、結論を出す前に戻ってきてしまったから。うん。それは、ゴジ年後のユイトがそれを、計算したからだろうね時間カン・能力レッドストリング。衝撃的なことが起きると感情値のようなものがエネルギーとしてすチ。と、

So, 네. 이제 Chapter Four.